자, 우리 보니 고객님 너무 오랜만에 찾아주셨어요. 그쵸? 다른 샵에 한번 갔다가 오셨나요? 그건 아니고. 그러면은 먼저 샴푸 먼저 들어갈게요. 샴푸 하면서 마사지도 들어갈게요. 사람들이 전부 다 머리가 되게 크다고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알고 보면은 우리 고객님 약간 얼굴이 되게 V라인이에요. 이렇게 보세요. 얼굴이 요거밖에 안 돼요. 사실은 요거밖에. 근데 오늘은 어떤 스타일링 하시겠어요? 지난번에 하신 거는 의리, 김보성 의리, 의리 스타일. 그리고 그 전에 하셨던 거는 조금 더 동그랗게, 정말 풀빵 스타일로 하셨거든요. 풀빵 스타일, 그리고 여기는 V라인 스타일, 약간 김보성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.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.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? 고개를 좀 이렇게 똑바로 해주시겠어요? 네. 이렇게 입꼬리를 올리면은 정말 예쁘신데 항상 입꼬리가 이렇게 내려가 있으시더라고요. 인상이에요. 인상. 입꼬리는 인상. 자, 먼저 그러면 마사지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는 혀가 안 닿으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면은 긴장이 풀리고 혈자리에 자극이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실 거예요. 그쵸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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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면 색종이 접기 할 때, 강아지 만들기 할 때 이렇게 접거든요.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약간 폴드인 척 이렇게 하면 끝만 이렇게 하면은 폴드인 척. 귀여우시네요. 그리고 약간 물개 재질이시잖아요. 비율이 이렇게 하면은 물개, 그쵸? 이렇게 하면 얼굴형이 약간 보노보노에 나오는 너부리 스타일이거든요. 이게 아무래도 귀는 좀 있는 게 낫겠죠. 네. 그리고 약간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인디안 보조개랑 같이 입꼬리가 이렇게 내려가 있어서 요즘에 이렇게 지금 자꾸 입꼬리가 내려간다라는 의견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올려줄게요. 마사지로 충분히 올리실 수 있거든요. 비싸게 성형외과 가서 막 이렇게 리프팅 실 당기고 하지 마세요.
실 넣어주면은 금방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나이가 드실수록 만진 사람과 넣은 사람의 차이는 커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, 어? 이렇게 이렇게. 네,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편안하게 기대시면은 옆 모양부터 다듬어 드릴게요. 자, 이쪽도 이렇게. 그리고 코가 많이 납작하시잖아요. 그래서 코도 좀 세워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거 코에 미인점 하나 박아드릴게요. 네. 자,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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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잠시만요. 이제 미인점 한 개 박아드릴게요. 징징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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확인해보세요. 이 정도면은 <laughs> 아, 코가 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죠. 조금만 더 할게요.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. 잘 참으시네요. 징징징징징징징징징. 다 됐어요. 확인해보세요. 그냥 가시면 이거 먹튀인데 돈 주고 가셔야죠. 아니면 댄스라도 한 판 하고 가실래요? 응. 아이고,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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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조심히 가세요.